어, 오늘은 상업 공간에서의 바닥 세척 기본적인 프로세스랑 그리고 주의사항들, 이런 것들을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닥 청소 어떻게 하나요? 바닥 청소 어떻게 진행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상업 공간에서 바닥 청소를 하려면 프로세스도 중요하지만 가장 먼저 선행돼야 될 것은 상업 공간에서 사용되는 바닥의 종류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아셔야 될 게 상업 공간에서 어떤 바닥들이 마감이 되어 있는지를 먼저 공부하셔야 될 겁니다. 상업 공간에서 주로 많이 사용되는 바닥은 기본적인 카테고리로 나누면 피브이씨 타일 종류가 있고, 마루 종류, 뭐 석재, 도료의 분류로 인한 바닥 종류, 그리고 세라믹 타일 종류들, 그리고 카펫 종류, 이렇게 큰 카테고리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피브이씨 타일이라고 하면 이제 상업 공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바닥재 중에 하나입니다. 피브이씨 타일에는 어, 우리가 흔히 아는 데코 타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브이씨티 타일, 브이씨티 타일은 어, 예전에는 아스타일이라고 불렀었어요. 근데 아스타일이 단종되고 지금은 브이씨티 타일로 나왔고, 그리고 브이씨티 타일 혹은 디럭스 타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상업용 롤 장판, 그리고 러버 타일, 고무로 되어 있는 볼록볼록한 타일들 있죠. 그런 걸 러버 타일이라 부르고요. 그리고 이제 액세스 플로어라고 전기를 많이 사용하는 전산실이라든지 서버실 이런 데다가 시공하는 아, 액세스 플로어 종류의 피브이씨 타일들이 있습니다. 피브이씨 타일 혹은 P타일이라고 불러요. 데코 타일과 디럭스 타일은 좀 구분할 줄 아셔야 돼요. 왜냐면 데코 타일이랑 디럭스 타일은 같은 피브이씨 타일이지만 조금 성질이 달라요. 데코 타일은 기본적으로 베이스층이 있고 그 위에 디자인층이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코팅층이 있어요. 있어요. 그래서 강하게 세척을 하게 되면 디자인층이 훼손돼요. 디자인층이 훼손되게 되면 안에 있는 베이스층에 있는 하얀색 베이스가 이제 겉으로 드러나기도 해요. 브이씨티 타일은 데코 타일처럼 디자인층이 따로 있진 않아요. Chip through 방식으로 하나의 재료로 이루어져 있어요. 강하게 세척해도 어, 디자인층이 훼손되지 않아요. 계속해서 밑에서 또 똑같은 문양이 계속 나오게 됩니다. 다만 어, 새로 시공한 디럭스 타일이라든지 아니면 왁스가 시공된 디럭스 타일 같은 경우에 너무 강하게 세척하면 군데군데 하얗게 되거나 아니면 조금 얼룩져 보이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기도 해요. 그래서 데코 타일이랑 디럭스 타일을 구분할 줄 아셔야 저희가 세척 방법이라든지 약품의 선택, 그리고 패드의 선택에서 조금은 구분해서 세척을 할 수 있어요. 디테일하게. 가장 구분하기 쉬운 방법은 어, 디럭스 브이씨티 타일은 같은 하나의 재질로 되어 있고, 단점 중 하나가 타일 자체에 스크래치가 좀 깊게 생기는 편이에요. 그리고 의자 바퀴 자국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어떤 무거운 물체가 지나가든지 했을 때 그 오염이 타일 자체에 깊게 박히기도 해요. 그리고 타일이 좀 잘 깨져요. 그래서 데코 타일인데 봤을 때 이제 마감 부분이라든지 모서리 혹은 귀퉁이 부분이 좀 깨져 있다면 브이씨티 타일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세라믹 타일은 이제 흙을 고온에서 구운 사각형 판을 얘기해요. 저희가 화장실에 같은 데 보면 이제 도자기 종류의 그런 바닥이나 벽지의 마감을 얘기하는 거예요. 세라믹 타일은 나라마다 분류가 조금씩 다르긴 한데, 뭐 국내에서는 도기질 타일, 그리고 자기질 타일, 그리고 포세린 타일, 폴리싱 타일, 그리고 뭐 유, 유약 포세린 타일. 타일 종류를 구분하는 것은 어, 유약이 발라져 있냐 안 발라져 있냐, 어, 산성세제에 대한 내성이 어느 정도 있냐, 그리고 non-slip 구조가 어떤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냐, 이런 것들을 구분할 줄 아셔야 타일 자체에서 생긴 오염에 대한 세척 방식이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타일 다음으로는 어, 상업 공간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지만 마루 종류들이 있어요. 예전에 주거 공간을 청소할 때는 강마루, 강화마루, 원목마루를 구분하는 거를 아마 되게 많이 연습하셨을 거예요. 상업 공간에서 마루를 크게 구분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다 그냥 원목마루라고 생각하시고 작업을 하시는 게 편합니다. 어차피 마루 종류들은 전부 다 다 수분에 약하고 나무 세척용 그리고 나무 코팅용 그런 전용 세척제를 쓰셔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상업 공간에서도 이런 마루들이 어디에 쓰이냐면 강당이라든지 아니면 뭐 드라 무대 같은 곳들, 뭐 교회 단상이라든지, 그리고 뭐 필라테스나 요가 시설, 학원들, 뭐 체육관 이런 데서 주로 이제 이런 마루 종류들이 많이 시공이 됩니다. 그리고 석재 바닥 종류에는 어, 대리석, 화강석, 어, limestone, 테라조, 그리고 콘크리트 폴리싱 마감, 뭐 이런 식으로 현장에서 아마 자주 보시게 될 거예요. 석재를 구분을 할 줄 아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세라믹 타일이라든지 데코 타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대리석 무늬를 따라한 타일들이 되게 많아요.
막상 사진을 보거나 아니면 현장에서 저희가 뭐 견적을 내러 갔을 때 조금 경험이 없는 청소업체들이 가장 많이 헷갈려 하는 것들이 그거예요. 석재와 나머지 기타 타일을 구분하지 못해 가지고 세척 방식이라든지 약품을 잘못 써가지고 또 하자가 나는 경우가 생겨요. 그 다음에는 도료의 종류에 따른 바닥들인데요. 도료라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냐면 화학 혼합물을 가지고 바닥에다가 도포를 하거나 라이닝 시공을 해가지고 바닥을 마감하는 것들을 도료에 의한 방식으로 분류를 해요. 흔히 저희가 알고 있는 뭐 에폭시 마감이라든지, 에폭시 마감은 에폭시 코팅이 있고 그리고 에폭시를 두껍게 까는 에폭시 라이닝이 있어요. 그리고 우레탄 바닥, 기본적으로 에폭시는 조금 딱딱하고요, 우레탄은 조금 푹신푹신해요. 하지만은 우레탄도 요즘은 경질 우레탄이라고 해서 딱딱한 우레탄들이 나와요. 그래서 아마 우레탄이랑 에폭시 바닥도 구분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콩자갈 시공이라든지, 콩자갈은 이제 자갈을 에폭시에 버무려 가지고 까는 방식인데, 어, 이것도 역시 도료에 의한 바닥으로 분류를 했고요. 컬러 수평 몰탈이라든지 아니면 뭐 solid 에폭시 이런 바닥들이 있습니다. 도료로 시공된 바닥들은 기본적으로 마찰에 조금 약한 편이에요. 그래서 강하게 기기 세척을 하다 보면 도료가 금세 벗겨지기도 하고 쉽게 광을 잃습니다. 다음은 카펫 종류예요. 상업 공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카펫은 사실상 카펫 타일이에요. 저희가 앞서 말했던 데코 타일처럼 하나의 사각형인 카펫 타일을 본드로 붙여가지고 시공하는 방식들인데, 이 방식이 사실상 지금 상업 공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고, 극장이라든지 뭐 백화점 혹은 호텔 이런 데서는 롤 카펫 시공도 많이 해요. 그래서 카펫 타일, 롤 카펫, 그리고 러그 이런 식으로 구분하시면 됩니다. 이제 바닥 종류를 아셨다면 바닥을 세척할 때 오염의 종류를 아셔야 돼요. 바닥의 종류를 알고 오염의 종류를 알면 이제 어떤 식으로 세척을 할지가 결정되게 되는데, 오염의 종류는 크게 바닥재를 시공하면서 생긴 오염이 있고, 바닥재의 특성에 따른 오염, 바닥재의 특성마다 생기는 그 고유의 오염들이 있거든요. 세 번째로는 외부 환경에 의한 오염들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바닥을 시공하면서 생긴 오염을 구분을 하시려면 바닥재를 당연히 공부하시다 보면 바닥재를 시공하는 과정에서 어떤 식으로 바닥재가 오염이 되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닥재 특성에 대한 오염들이에요. 구조라든지 재질 이런 거에 따라서 생기는 특성 오염들이 있어요. 그리고 외부 환경 요인으로 인한 바닥의 오염인데요. 오염물을 보고 이 오염이 어떻게 해서 생긴 오염이다, 이 오염의 특성이 어떤 오염이다 라고 파악하는 게 높은 수준의 단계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이 바닥에 생긴 오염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 원인을 분석하는 거죠. 이를테면 이런 것들입니다. 사무 공간인데 바닥에 기름 같은 흔적들이 있었어요. 사무실에서 사용되는 뭐 기름도 없는 상태였어요. 그러면 사무실에 이렇게 생긴 기름이 어디서 왔냐를 생각을 하시면 어, 사람들이 발을 밟고 들어오는 그 길들을 한번 보는 거예요. 그러면 뭐 주차장에서 발을 밟고 들어와 가지고 사무실 바닥까지 기름이 생겼거나 이런 식으로 오염의 특성과 원인을 파악을 하는 거죠. 이제 바닥재를 알고 오염의 원인까지 파악을 하셨다면 사실상 저희가 상업 공간에서 쓸 수 있는 바닥에 항상 많은 물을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마루 종류들은 습기에 굉장히 취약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피브이씨 타일 종류도 본드가 전부 다 다 양생이 되어 있다고 하면 사실상 습기에 그렇게 취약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 피브이씨 타일들도 이 틈 사이에 물들이 침투해서 내부에 있는 본드라든지 접착제가 녹기 시작하면 피브이씨 타일도 떠요. 그래서 피브이씨 타일 역시 물을 그렇게 마음껏 사용하기에는 조금 위험한 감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오염물을 약품과 물에 인해서 조금 불려서 세척하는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불리지 않아도 바로바로 세척을 할 수 있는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불려서 하는 방식에는 약품을 좀 골고루 펴바른 다음에 오염물들이 바닥에서 분리될 때까지 시간을 좀 주셨다가 기계 세척을 하게 되고, 그냥 케미컬은 조금 보조일 뿐이고 약간 물리력 위주로 세척을 한다고 하시면 어, 바닥 세척 기계에 세제를 넣고 그 자리에서 공급을 하면서 세척을 진행할 수 있어요. 바닥 밑에 액세스 플로어처럼 전선이 많이 깔려 있거나 혹은 콘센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바닥에 있다고 하면 당연히 물 사용을 많이 하셔서도 안 되고 보양 작업도 꼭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기계 세척을 하시면 됩니다. 기계 세척을 할 때 주의사항으로는 어, 기계 세척은 항상 일정한 속도와 일정한 간격으로 쭉 바닥면을 골고루 세척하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골고루 더럽거나 골고루 깨끗하거나 바닥의 세척 정도가 퀄리티가 일정해야지 바닥이 훨씬 깨끗해 보입니다. 바닥이라는 게 사실상 저희가 발로 밟고 다니는 공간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깨끗하게 세척을 한다고 해서 한 곳에서 오래 세척을 하거나 약품의 배합을 이쪽 다르게 저쪽 다르게 해서 이쪽이 조금 더 세척이 잘 되고 이쪽이 조금 세척이 덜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쪽이 깨끗해져 버리면 나머지가 훨씬 더러워 보입니다. 바닥 세척을 할 때 이 부분이 더럽다고 해가지고 여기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세척을 하는 게 아니라 일단 기본적으로 기계로 전체로 한번 골고루 세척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퀄리티가 안 나오면 한 번 더 프로세스를 진행하는 것이 어, 바닥 세척을 할 때 핵심 포인트입니다.